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그리기 점 에이치더블유피 한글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한글 이천이십이 버전인데요. 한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문서 목록 그리기 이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법, 내 컴퓨터에서 불러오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하시고 불러오기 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그리기 이 있습니다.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리기에 대한 내용들을 다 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문서 작성 능력 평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문서 작성 능력 평가 들어가기 전에 이 입력하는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제목을 입력했고요. 엔터, 엔터 쳐서 한 줄 띄워주시고, 자, 처음부터 어, 한국은 이렇게 쭉 입력해 나가서 여기는 자동으로 줄이 바뀌게 해주시고요. 여러분이 엔터 치지 마시고 어, 있다 하고 점 찍고 엔터 쳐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문단은 한 글자 들어갔는데요. 한글 한 글자는 영문 두 글자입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주셔서 한글 한 글자 띄운 다음에 내용 입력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끝에서 엔터 치지 마시고 자동으로 줄바꿈 되게끔 계속 입력해서 마지막 있다 하고 점 찍고 엔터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엔터 한번 더 쳐서 한 줄 띄워주시고요. 어, 요 문단 번호 기능을 사용하는 요 위에 있는 이 제목을 우리는 소제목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어, 소제목 넣고 그 다음에 내용을 번호는 넣지 마시고요. 어, 나중에 문단 번호 기능으로 자동 채번할 거기 때문에 번호 넣지 마시고 내용만 왼쪽에 맞춰서 이렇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엔터, 엔터 치고 표 위에 있다고 해서 표 제목이라고 하기도 하고 소제목 일, 소제목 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표 위에 있어서 표 제목이라고 하겠습니다. 표 제목 입력하시고 표를 만드는데요. 표는 어, 컨트롤 엔 티 해서 일 쪽에 가서 보시면 여러분들 그때 표를 만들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표를 만들어 놓고 내용 입력하는 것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내용 입력은 그냥 왼쪽에 맞춰서 쭉 입력만 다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합쳐진 셀은 맨 앞쪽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발신명의 또는 발신기관명인데요.
여기는 한 줄 떼도 되고 두 줄 떼도 되고, 자, 많이 밑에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두 줄을 떼어놨는데요. 여러분들 임의로 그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줄 또는 두 줄. 나머지 사이사이는 한 줄씩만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두 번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한 글자 들어간 두 번째 문단은 한 줄 안 띄워도 되는 겁니다. 요건 계속 이어서 쳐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 입력이 다 끝났으면 제목 앞에다 놓고 이제, 어, 내가 입력한 것이 이 원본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혹시 틀리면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틀린 것 같은데 원본도 그렇게 써 있다 그러면은 원본 그대로 되어 있으면 놔두셔야 됩니다. 수정하시면 원본과 달라지기 때문에 감점이 됩니다. 원본이 틀렸으면 그대로 우리가 입력한 것도 틀린 내용으로 입력해야 된다는 거, 입력하지 않으면 감점된다는 거, 원본이 정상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글 맞춤법 검사기로 검사를 하는 과정을 이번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춤법 검사기는 어디에 있냐면은 도구에 있습니다. 도구 눌러보시면 맞춤법 나와 있는데요. 그 위에 있는 가나다 하고 체크해 나가는 거, 요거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또는 에프 팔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춤법 검사를 해주고 작업을 하셔야 감점이 줄어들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맞춤법 눌러주시면 이렇게 속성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맞춤법 검사 교정하는 창이 열려지게 되는데요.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누르게 되면은 잘못된 곳을 찾아서 딱 블럭 설정이 되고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나오게 됩니다. 자, 한극은 독특한 하고 나옵니다. 한극은 뭐죠? 한국은이죠. 자, 그래서 여기 잘못되었으니까, 어, 대치어, 즉 내가 교정해야 될 내용을 선택하시고, 여기 첫 번째 거니까 첫 번째 거는 그냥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꾸기를 눌러 주셔야 돼요. 바꾸기를 딱 눌러서 처리를 해주시면 한국은으로 제대로 바꾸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니까 잘못 띄운 거죠. 독특한, 독특한 붙어야 되는데, 즉 붙여야 된다는 얘기죠. 잘못 띄어쓰기를 한 거죠. 독특한 이것도 하나로 독특한으로 해서 바꾸기 딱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니까 남산 서울타워 이거를 한 칸 띄라는 얘기죠. 남산과 서울타워 띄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확인을 하셔야 돼요. 남산 서울타워 여기에서 확인해 보니까 여기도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띄어쓰라고 한다고 해서 바꾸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원본이 똑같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굳이 띄어쓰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럴 때는 지나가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지나가기하고 계속 지나가기는 차이점이 뭐냐면은, 계속 지나가기는 현재 잘못된 내용들을 그냥 지나가면서 어, 사용자 사전에, 사용자 사전에 그 내용이 추가가 돼서 다음번에 할 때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근데 지나가기는 다음번에 할 때 또 물어봐요. 그냥 지나가기만 한 거예요. 사용자 사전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게 되니까. 자, 그래서 지나가기와 계속 지나가기 차이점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가 이건 더 이상 물어보지 않게 하겠다 할 때는 계속 지나가기를 눌러서 사용자 사전에 등록을 자동으로 하게끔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다른 데서는 띄어쓰기가 될 수도 있다. 그럴 때는 나중에 내가 이거 수정하고자 할 때는 그냥 지나가기를 눌러서 다시 검사해도 나타나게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나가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모드에 관련된 거 그냥 넘어갔는데요. 자, 모드 하고 나와 있는데 여기 모드 이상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가기를 눌러주시면 되고, 삼, 오월도 삼, 오월인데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바꾸라는 얘기인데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나가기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해녀 문화 띄어쓰기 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붙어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나가기 눌러주시고요. 한복 체험 띄어쓰기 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붙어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템플 스테이 요거를 사찰 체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본어 to 용어 순화어라고 해서 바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그대로 놔두고 지나가기를 눌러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나게 되면은 다시 처음부터 검사하려면 검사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나는 제대로 했으니까 끝내겠다 그랬을 때는 취소를 누르시면 됩니다. 취소 눌러서 어, 맞춤법 검사를 끝내시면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맞춤법 검사가 끝났으니까 이 내용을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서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을 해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그리기 이가 아니라 오늘 맞춤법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맞춤법 이렇게 입력하고 저장 눌러줍니다. 제목 표시줄에 맞춤법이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